하박국 2장 4절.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박국은 하나님께 질문하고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그 응답 가운데 가장 핵심적인 선언이 이 구절입니다. 이 말씀은 로마서, 갈라디아서, 히브리서에서도 인용될 정도로 성경 전체를 아우르는 믿음의 기준이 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의 조건이나 성취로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 믿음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현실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선하시며 일하고 계시다는 확신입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는 용기이며 기다림 속에서 무너지지 않는 인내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경제적 불안, 관계의 단절, 미래에 대한 두려움 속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그런 환경 속에서도 살아갑니다. 생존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살아 움직이는 삶을 삽니다. 믿음은 생존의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존재의 이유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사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